네, 안녕하세요. 호프입니다. 자, 오늘 MCP 코리아 카페에서 가져온 바로바로 스마트 무빙 베타 6.0 그 스마트 무빙을 가져왔는데요. 이 스크립트는 잘 아시겠지만 1.1 다음 버전인가 아니면 전 버전인가 어쨌든 일단은 <clears throat> MCP 코리아 카페에서 다운받을 수 있는 건 확실합니다. 자, 그리고 출처는 마인크래프트 포럼인데요. 제가 포럼에서 이걸 다운받으려고 하니까 이게 드롭박스 들어가니까 누군가 이거 가져갔대요. 그래서 혹시나 MCP 코리아 카페에서 가져갔나 싶었는데 저는 아직 몰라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냥 뭐 가져와도 뭐 다 그냥 다운 받는 거니까 상관은 없으니까. 자, 그래서 오늘 왜 이렇게 이걸 다 버리지 않고 이렇게 놔두냐? 그 이유가 이 스크립트가 뭔가를 써있지 않으면 이게 튕겨요. 계속 안 튕기는 상황이 있지만 튕겨 이게. 그래서 안 튕기려고 그냥 들어간 거죠. 그냥 서바이벌로 들어가면은 자꾸 튕겨요. 그래서 그냥 크리에이티브 들어갔다가 서바이벌로 바꾼 거죠. 자, Too Many 깔면 돼요. 0.13.1인가 0.13.0 버전이고요. 이거는 MCP 코리아 카페에서만 받을 수는 있는 건 아니지만 다른 데서도 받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른 데서 받으려고 했는데 그냥 뭐 MCP 코리아 카페에서 받는 것도 괜찮으니까 그냥 거기서 받았어요. 자, 제작자님은 잘 모르겠어요. 제작자가 여기 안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건데, 자, 첫 번째 스마트 무빙 하기 전에 이 스크립트의 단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점은 제 스킨 보이시나요? 자, 제 스킨이 원래 사이보그 스티브였거든요. 근데 스킨이 이렇게 나와요. 이게 첫 번째 단점이고, 두 번째 단점은 블럭이 없으면, 손에 붙은 블럭이 없으면 자꾸 튕겨요. 그리고 이 스마트 무빙이 워낙 다른 스크립트랑 겹치면 워낙 오류가 많아서 저는 언제 그거 중지해서 막 핸드폰 자체가 오류가 떠가지고 핸드폰을 다시 껐다 켰다 뭐 이런 걸 반복해 해본 적이 있어요. 그게 뭐지? 뭐야?
어쨌든 <clears throat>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스마트 무빙 이라기보다서 첫 번째 스마트 무빙은 바로 이겁니다. 자, 빨리 달려갈 때마다 자, 왜 안 되지? 잘 만들었네. 자, 그럼 다음으로 밀고 첫 번째는 이거. 자, 알고 계시겠지만 여우무빙입니다. 자, 여우무빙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달리기 하면서 달리기 하면서 이게 렉이 걸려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이렇게 렉이 걸려요. 그러면 이거 마크를 이게 마크를 이렇게 하고 다시 들어가주면 돼요. 자, 제 핸드폰이 15분까지밖에 못 버티기 때문에 저장 공간이. 자, 그래서 바로 빨리 해야 돼요. 최대한 빨리. 첫 번째는 이렇게 지나갈 때마다 색이 이 발 소리가 터지는 소리가 들려요. 이거 엄청나게 빠르죠? 점프력도 좋고. 그 다음 거는 무조건 달리기 할 때마다 3분의 2 확률로 이렇게 떠요. 3분의 2인가 1 반인가. 자, 뜨고요. 다음 거는 뭐 여우무빙 소개하려고 했던 여우무빙이고요. 자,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달리기 하고, 이게 컨트롤이 좋아야 돼요. 자, 바로 달리기 하고 이렇게 올! 이게 <clears throat> 원래는 한 그냥 그냥 뭐 보통은 9칸 정도 고요. 제일 많이 간 게 한 15칸 그 정도고, 제일 낮게 간 게 6칸이에요. 자, 어쩔 때는 이렇게 가고, 어쩔 때는 진짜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이게 딱 한 8칸이에요. 근데 이렇게 가고 여기까지 한 14칸 되겠죠? 또 14칸 정도 되고요. <clears throat> 중간중간에 오라겠죠. 저는 오늘 처음 깔았는데 이거 깔고 동영상을 많이 봤어요. 제가 그때 실명 확인을 해야 되는데 실명 확인이 렉이 오류, 핸드폰이 오류가 걸려가지고 그게 그래서 오늘 다운받았네요. 자, 원래 이것도 받는 게 까다로워요. 2등급이 돼야 돼요. 2등급. <clears throat> 2등급이 돼야 돼요. 근데 저는 어쩌다 보니까 됐네요. 그리고 이것도 이거 영웅 무빙 안 해도 제가 아까 말씀한 이것도 이걸로 해도 몇 칸 정도 가요. 이게 하나, 둘, 세 칸이고요. 세 칸인데 이게 신기하게도 그냥 달리기 해도 이 정도 가요. 아니, 요 정도. 한 6칸 가요, 6칸. 자, 그리고 자, 갈 때 이렇게 손을 벌리고 하잖아요. 근데 이걸 계속 위로 올리고 있으면 물구나무 서기를 해요. 근데 물구나무 서기를 했을 때는 이게 여우무빙 하기를 어려워요. 아, 못해요, 아예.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재미있게 하고 싶으면은 뭐지? 아, 됐고. 재밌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바로 하시면 돼요. 이게 너무 스크립트라서. 자, 다음 거는 슈퍼점프예요. 벽타기, 아쉽게도 이 스크립트는 벽타기가 없네요. 슈퍼점프 하는 방법은 일단 낮으로 바꾸고, 자, 하는 방법은 여기 이 버튼 있잖아요. 이 버튼을 꾹 누르면 10까지 되죠. 그래서 바로 이렇게 하면은 높게 점프가 돼요. 그리고 슈퍼점프는 제가 성공 해본 적 그거 어려워서 안 해봤는데 지금 이걸 많이 해봤어요. 한 열 몇 번 해봤는데 이게 안 돼요. 저한테만. 된다! 이게 컨트롤이 좋아야지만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제작자님도 할 때가 있고 안 할 때도 쓸 수도 있겠어요. 그러니까 하는 방법은 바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게 좀 그러네요. 자, 이렇게 좀 이상해요. 자, 그 다음 거는 이거. 자, <clears throat> 여기 벽을 올라 기어가 벽을 뭐랄까? 일단 벽을 타는 건데요. 이거는 똑같이 슈퍼점프 한 다음에 바로 슈퍼점프 한 다음에 바로 하면은 이게 이렇게 몸 잡아요. 자, 이거는 이렇게 보여드리죠. 자, 이건 뒤로도 가능합니다. 아주 신기하게. 자, 슈퍼점프 타. 자, 이렇게 잡죠. 그리고 이렇게 가요. 자, 컴퓨터처럼 완전 신기해요. 완전 신기해. 자, 바로 자, 이렇게 스킨만 좋으면 이거 왕 뚱뚱뚱인데. 자, 그리고 어쩔 때 너무 느리던가 아니면 모서리 구청에 있을 때는 이걸 안 잡아요. 위에 이거 벽을 봐요.
왜 안 되지? 아, 된다. 그랬을 때 이렇게 잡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안 잡을 때가 있어요. 그 시간이 초과되던가 아니면 렉이 걸리던가 모서리 부분에 있으면 이래요. 자, 다음 거는 요거. 거의 대부분 아시겠지만, 자, 한 칸 지나가기입니다. 원래는 그 게임에서는 두 칸이 최대잖아요, 지나가는 게. 근데 이건 한 칸을 지나갈 수 있어요. 자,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거 버튼 있죠? 버튼을 아래로 내리면 이렇게 내리는, 이렇게 가요. 그런데 이게 만약에 위에 블럭이 없던가 뭐 한 칸이 아니면, 자, 이걸 해도 이렇게 아주 이상하게 가요. 제 동생 때문에 튕겨서 지금 다시 하게 됐네요. 자, 이거 그래서 하나 이거 할 때는 이렇게, 어쩔 때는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벽에 이게 파고 들어요. 그게 3분의 1 확률인데 아닌 4분의 1 정도. 이렇게 파고 들어요. 아, 더 이상해. 그래도 이건 정상적으로 가는데 모양이 안 좋죠. 왠지 좀 이상해요. 그리고 받침대 없어도 그냥 갈 수 있어요. 아주 간단하게 편리하게. 이렇게 봤을 때는, 자, 이렇게 봤을 때는 이렇게 돼요. 아주 편리하죠. 자, 이것도 이렇게 봤을 때는, 이렇게 했을 때는 아무런 뭐 렉이 걸리든 상관없어요. 이것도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자, 이렇게 하는 거고요. 여기까지 호프였고요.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이거 링크는 MCP 코리아카페에서 무단 공연은 하지 말라고 해서 안 하는데 네이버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저도 이거 찾으려고 하다가 불법 같아서 그냥 안 했거든요. 자, 여기까지. 자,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끝.